안녕하세요. 스포츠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일 K리그 일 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흐름과 경기 예상, 그리고 최종 코멘트까지 준비했습니다. 영상은 매일 고정적인 시간에 업로드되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국내외 전경기 유료 분석 자료와 최종 조합은 조건 없이 스알남 멤버방에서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정보 공유 소통방을 찾으셨다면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바로 입장하세요. 자, 그럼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칠월 이십일 열아홉 시 삼십 분에 시작하는 수원 삼성 대 수원에프씨 경기입니다. 먼저 수원 삼성 살펴보겠습니다. 최고의 전반기를 보냈습니다. 스쿼드 자체가 압도적이진 않지만 박건하 감독 특유의 전술과 리더십이 합쳐져 삼 위로 마쳤습니다. 비슷한 에너지 레벨을 갖고 후반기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상대에 비해 탄탄한 전력을 갖고 있고 경기력 자체의 기복도 덜합니다. 승점 세 점에 가깝다는 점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확실한 수비 라인을 갖고 있습니다. 양상민이 장기 부상으로 스쿼드에서 빠져있으나 장호익과 민상기 등이 후방 조직력을 높여 상대 공세를 유연하게 막아냅니다. 여기에 고명석까지 김천에서 전역해 힘을 보탭니다. 여기에 풀백 조합까지 왕성한 활동량을 바탕으로 쓰리백과 중원의 연결고리 역할을 십 분 수행한다. 큰 위기가 없는 이상 무실점 도전까지 노려볼 만합니다. 공격 성과마저 꾸준하게 됩니다. 제리치가 시즌 초와 달리 팀에 적응해 여러 패턴 플레이를 만들어내고 김건혜 또한 어느 위치에서 플레이해도 제 몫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시너지가 그라운드에 묻어나온다는 가정하 일에서 이 득점 생산은 해줄 것입니다. 먼저 수원에프씨 살펴보겠습니다. 십구 라운드 성남의 삼 대 일 승리를 따내며 중위권인 팔 위로 전반기를 마쳤습니다. 시즌 초반에 비해선 확실히 선수단 컨디션이 올라왔습니다. 그러나 아직 기복이 심한 데다 상대에 비해 스쿼드 열세가 분명합니다. 선전 가능성이 그리 높지 않습니다. 상대 수비 조직을 뚫고 다채로운 공격 패턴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주폴라스 파괴력은 뛰어나지만 그의 공격 의존도가 높은 상황입니다. 양동현은 활동량 부분에서 약점이 분명하고 측면 조합은 경험 측면에서 불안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무득점에 묶여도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올 시즌 첫 맞대결을 복귀하면 대량 실점을 내줄 가능성은 줄었습니다. 점유율 사십사 대 오십육으로 수세에 몰린 경기를 했으나 수비 라인을 작정하고 뒤로 물려 상대 공세를 막아냈습니다. 윤영선과 정동호가 부상과 경고 누적으로 출전하지 못합니다. 대체 선수들을 활용하는 과정서 다시 수비 라인을 촘촘히 맞춰 조직력을 높일 것이 유력합니다. 많아야 일 실점 허용에 그칠 전망입니다. 최종 코멘트는 이렇습니다. 맞대결 전조 구세와 스쿼드 근소, 우세를 앞세운 수원 삼성이 조직적인 경기 운영으로 상대를 몰아칠 준비를 마쳤습니다. 확실히 수비 밸런스가 잡혀있고 공격 성과마저 쉽게 냅니다. 수원에프씨가 선수비, 후역습 전술로 이면을 꾀하려 하지 기복과 특정 선수 의존도가 높다는 문제가 두드러집니다. 수원 삼성 승 마이너스 일 점 영 무승부 언더 이 점 오 점 기준을 추천합니다. 이렇게 한 경기 알아봤는데요. 경기 분석은 배팅에 있어 최선의 전략이며 백 퍼센트 일치할 수는 없습니다. 때문에 좋은 경기를 선별해 최종 조합을 맞추는 것이 노하우입니다. 고정 댓글 참고하시면 오늘 주력 조합 받아보실 수 있으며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